마음을 함께하는 눌러주십시오. 마음을 함께하는 행복한 이음 전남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큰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겠습니까? 전남 사랑애 서포터즈 응원대회를 시작하게 한국농촌지도자 중앙연합회 주만종 이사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전라남도의회 의장 서동욱입니다. 이렇게 좀 좋은 자리에서 이게 열기, 열정들을 느끼는 행사 같습니다. 전남 사랑애 서포터즈 100만 명을 우리가 목표로 하고 있는데, 우리 농업학습인 단체에서 10만 명을 책임졌다는 이런 어떤 말씀을 듣고 너무 고맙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 시작했으면 이제 앞으로 수산도 있고 관광도 있고 여기서 탄력을 받아서 전 도민들이 도민운동 차원에서 100만 명 사랑애 서포터즈 충분히 달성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향사랑 기부제 기부를 하고 난 다음에 여러저런 긍정적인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기부하신 분들에게는 고향에 대한 긍지와 자부심, 그리고 기부를 받는 고향에서는 살림살이도 늘어나고 농수축산물 이런 또 판로들도 촉진이 되면서 여러 가지 긍정적인 서로에게 행복한 그런 제도 같습니다. 우리 전남이 여러 가지 전국에 으뜸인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가장 또 중요한 것이 전남 사랑 그리고 전남 정신 아니겠습니까? 나라가 어려울 때, 주변이 어려울 때, 지역이 어려울 때 항상 의롭게 나섰던 전남인들, 전남 정신 바로 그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역사랑, 애향심 자체가 또 전남의 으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렇게 하나된 마음으로 마음을 모아주신 우리 농업인 학습인 단체 여러분들 때문에 우리가 전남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좋은 내용들을 충분히 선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우리 전남도가 대한민국 농정을 선도한다는 것을 아시죠? 네, 우리 김영옥 도지사님이 말씀 주셨지만은 전남이 농업인 면세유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대한민국의 농정을 전남이 시작해서 전국화한 사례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전남 농정이 대한민국 농정을 선도하듯이 우리 농업인 단체들이, 학습단체들이 전남 도정과 고향사랑 실천운동에도 선도해 주시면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가정과 일터에도 늘 평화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단체 회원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자, 내빈께서 등단해 주고 계십니다. 함께하고 계시는 강현옥 회장님, 전라남도의회 소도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마음을 함께하는 행복한 이음 전남 사랑의 서포터즈를.